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캐나다.
캐나다? 맞아. 바로 캐나다예요. 캐나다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여기
왜 이렇게 잘 찾아? <laughs> 준비한 것처럼 잘 찾네. 여기 있다, 그치? 캐나다.
엄청 크다.
엄청 크지? 이 큰 캐나다에 사는 캐나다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자주 먹을까요?
바로 엄마가 좋아하는
엄마가 좋아하는?
개?
게. 게? 아, 꽃게. <laughs> 깜짝 놀랐잖아. 꽃게. 어, 꽃게 좋아하나? 모르겠어. 난 잘 모르겠는데 두 가지 음식이 유명하대요. 바로 푸틴. 푸틴이라는 음식과 도네어, 도네어라는 음식이 유명한데 푸틴은 첫 번째 푸틴은 뭐냐면 감자튀김이지. 태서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에 소스랑 치즈를 넣고 같이 먹는 건데 생각만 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는 소스에 치즈에 감자튀김.
아하!
아하!
내가 생각난 것 같은데?
근데 생각났어. 어떤 이미지인지?
음,
엄청 맛있겠지만 몸에 안 좋아. 그러니까 패스. 두 번째, 도네어. 도네어는 뭐냐면 빵 속에 여러 가지 음식을 넣어서 냠냠냠 먹는 거예요.
그것도 몸에 안 좋나?
아니, 근데 건강한 재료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도네어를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네어는 pita bread라는 주머니 빵만 있으면 되는데 그 속에 이것저것 넣고 맛있는 걸 마-, 넣고 싶은 거 넣어서 건강한 빵을 만들면 돼요.
<laughs>
그럼 우리 pita bread를 한번 불러볼까? Pita bread 나와라 야! 하는 거야.
야!
알겠지?
야!
하나, 둘, 셋. Pita bread 나와라 야! 짠! 봐봐, 이게 바로 pita bread예요. 여기에다가 이것저것 재료를 넣으면 되는데 재료 어때?
와, 뭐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 피망, 파, 피망이랑 뭐야? 뭐지?
음, 맛. 파프리카 빵, 과자 빵, 이렇게 고기, 고기, 상추, 치즈, 또 빵.
오, 맞아요. 이렇게 소스들도 있어요. 어, 태서야, 근데 우리 빵 만들기 전에 약속. 이거 빵이랑 과자 넣으면 안 돼요. 알겠지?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넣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넣으시면 돼요. 빵은 지금 아직 굽기 전이에요. 그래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었어? 이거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그 매워, 매워? 과자 몰래 먹으니까 살이 들렸지? 매웠어? 아이고, 매워. 자, 이렇게 빵이 짠 구워졌어요.
엄청
따뜻하지? 우리 여기다가 이제 넣을 건데,
음, 냄새 좋다.
냄새 좋지? 빵을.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laughs>
자, 여기에 빵을 자를 거예요.
보시면 올려볼게요.
반으로 잘라서 이 안에 넣고 싶은 걸 자유롭게 넣는 거예요. 짠, 이렇게 안에 공간이 생겼죠? 그래서 한번 넣고 싶은 거 넣어볼래? 뭐 넣을까?
줄도 놓을까?
상큼하게 우리 과일도 넣을까?
과일의 부족은 귤입니다. 세상에서 과일의 왕?
어, 너 <laughs> 언제 뺐어? <laughs> 장갑. 과일도 넣고. 여기에 이제 소스를 넣으면 돼요. 우린 이거 요거트 소스 넣을게요.
이것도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 깜짝이야.
됐다. 완성! 어! <laughs> 잠깐. 과자 넣으면 안 되지.
이거
안 돼, 과자 안 돼. 과자 안 넣기로 약속해서 안 돼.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해서 먹어볼래? 너 먹고 싶지 않은 거 먹으면 조금 먹고 한번 먹어봐. 제대로 일로. 아, 아.
음, 한 번에 다 못 먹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네. 아, 잠시만.
먹는 척 먹는 척.
야, 내가 왜 먹는 척한데?
미안해, 미안해.
<laughs> 목소리가 내, 내 목소리가 왜 이래?
소스를 안 넣어도 되잖아.
어, 그럼요.
맛있어요?
여기도.
아주 누나 거는 바삭바삭한 느낌이 되지 않나?
먹을래? 누나
앙, 앙, 앙.
음, 바삭바삭한. 너 과자, 과자 먹었지?
왜요? 왜요?
이거 먹었구나.
야! 있는 짓이야!
태서야, 어때? 맛있어?
아주 바삭바삭한 느낌 같은데.
너 이거, <laughs> 이거 너 이거 바삭바삭하지? 여기 있는 재료 말고도 자기가 먹고 싶은 것들 준비해가지고 빵에 넣어서 먹으면 되는 아주 아주 재밌고 맛있는 빵인 것 같아요. 그쵸? 음. 다음에 또 만들어서 먹자요. 태서야.
어?
안녕. 안녕.
이제 끝?